요즘 이런 촌집 찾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주말농장, 텃밭 가능한 촌집. 김해시 한림면 신천리 북부신도시와 가까운 촌집 매물입니다. 대지약 199평, 마당 넓고 텃밭 충분합니다. 주말마다 농사짓고 쉬기 딱 좋은 조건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플러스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건폐율 50%, 용적률 125%까지 완화 가능합니다. 건물은 14평, 방 3개 구조의 올수리 상태입니다. 현재 임차인 거주 중 이사 협의 가능. 텃밭 있는 촌집 찾고 계셨다면 이 매물 눈여겨보세요. 자세한 내용은 전화 문의 주세요.